지금 사실은 존경하는 이주희 의원님께서 하는 질의에 대한 답변 시간에 사실 위원장님께서 허락도 안 해주신 것 같은데 이달희 의원님께서 하신 질의에 답을 하시는 장관님의 그런 아마 열정이 있으셔서 그러신 것 같은데 어떤 <laughs> 상임위에서도 보지 못한 모습입니다,
예.
아니, 저 위원님께
위원장님. 그래서 이런 부분에
<clears throat>
말씀드리고 네.
대해서는 물론 장관님께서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많겠지만 우리가 엄연히 그 국회에서는 상임위에서 어떤 질서가 있지 않습니까?
예.
그러니까 질의가 끝나고 답변이 끝나고 이주희 의원님께 하셔야 되신 말씀을 다 하신 다음에 정실 위원장님께 그런 요청을 해야 된다고
<clears throat>
네.
생각을 합니다.
예.
그래서 그
<laughs>
네, 아, 죄송합니다.
부분에 대해서 말씀을
예.
제가
예.
드립니다.
예, 위원님 발언 시간 중인 것을 제가 시간을 잘 못 봤습니다.
예. 예, 예. 예, 잠깐 유념하시고요.
네, 네, 네,
예, 의원님 질의가 끝나고 또 허가를 받아서 그 다음에 하셔야 되는 게 있는데 첫 국감이라서 예, 주의하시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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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